오늘을 기다려온 너와 나 우리의
아침 공기가 좀 차갑습니다. 바람이 불고 떨어진 낙엽들이 아, 뒹구는 아침입니다. 산행을 출발합니다.
어둡게 사라진 길 위에
새 소리가 요란한 동네 가로수 단풍 곱게 들었습니다.
서리던 그 빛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 아직은 가을 모습이 많이 남은 초겨울 석산마을에서 율리까지 산행하며 담은 산길과 풍경사진 후기 영상입니다. 일동 미라주 아파트.
저 하늘 아래 우리
일동 미라주 아파트에서 질멧재로 올라가는 지름길인데, 원래 우측에 가면 정식 길이 있는데 단축 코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이 경사길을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소리를 너와 나누리.
석산마을에서 질멧재까지 이 점 이일 킬로미터 오십 분 거리입니다. 일반적으로 양산, 다방리, 금정산행 기점에서 비슷한 거리와 소요 시간으로 올라오는 길목입니다. 장군봉으로 가는 능선길은 가보봉 이후 코스에 동절기 산행금지 코스가 있습니다. 따라서 금륜사로 우회하여 범어사 뒤 영풍정까지 최근에 개설되어 인기를 끄는 숲속 횡단 코스를 따라갑니다. 또한 이 길은 체력적인 부담을 덜 수 있고 범어사에서 고당봉을 오르는 일 번 등산로에 접속이 됩니다. 약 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한 시간 지났는데 질멧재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쪽은 법천사 가는 길, 여기는 장군봉 가는 길. 나는 금륜사 가보러 갑니다. 사백오 개까지 사 점 팔 킬로미터, 금륜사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 나가는 길이, 아, 바람이 찹니다. 햇빛이 쨍하게 났는데 하늘은 그렇게 청명하지는 않습니다. 날씨가 서늘한 그런 기운이 듭니다. 동면 신도시가 내려 보이는 곳입니다. 아, 아파트가 산속에 미끈하게 지금 다 자리 잡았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완전히 그냥 허허벌판이었는데 동면 신도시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아, 이제 금륜사 올라가는 회전 곡각 지점인데 임도를 이제 벗어나서 어, 금륜사 쪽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동면 신도시에서 올라오는 길이고, 어, 외송까지는 사 킬로미터, 질매 쉼터에서는 이 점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 여기가 은동굴 입구 삼거리입니다. 금륜사 절 밑에 왔습니다. 금륜사 새 절 앞에 왔습니다. 석산 마을에서 약 사 킬로미터 걸어왔고 시간은 한 시간 반 이렇게 지금 걸렸는데, 어, 여기 오늘은 물도 안 먹고 한번 가보려고. 어, 저 위에 이정표를 보면 사백오 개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지금 이렇게 가야 됩니다. 자, 동네 사람들도 어, 비무장으로 그냥 마을길 산책 하듯이 걷는 길인데, 나는 등산 스틱 가지고 배낭 메고 오늘 먹지 않고 물 마시지 않고 어디까지 가나 지금 시도해 볼 참인데 등산 배낭 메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면서 계속 가 보겠습니다. 어, 길은 낙엽이 떨어져 가지고 등산로를 다 덮고 있습니다. 금륜사 부처님이 대숲 사이로 조금 머리를 보여주네요.
건너편에는 절, 옛날 저 위에 은동굴 절이 저 위에 있었는데 미륵보살, 여기가 은동굴 기도굴 사백, 금륜사 삼백 미터, 질매 쉼터 이 점 일 킬로미터, 위로 가면 장군봉이 이 점 공, 금정산까지 사 점 팔, 사백고개는 이 점 팔 킬로미터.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이제 영풍정을 향해서, 아, 새로 난, 이미 오래전에 새로 난, 아, 숲속 둘레길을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그런데 한참 갑니다. 천년바위 계곡, 세 번째 계곡, 세 번째 계곡이라 했는데 누가 쪽박까지 갖다 놓고 패스. 어, 오늘 식량 <laughs> 고구마 두 쪽, 계란 두 개, 그리고 코코넛 한 봉지. 오늘 이거 식량이 전부 다 합니다. 어, 원래 가볍게 시작한 건데 또 시간이 더 어떻게 진행될지 그러면서 시장기를 느끼면 먹을 겁니다. 오늘의 식량.
어, 여기 영풍정을 지금 우회해서 지금 갈 건데 칠 점 이 킬로미터 세 시간 동안 걸어왔습니다. 밑에는 범어사가 있습니다. 어, 영풍정에서 예, 뚝방길을 이렇게 와서 여기는 이제 범어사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만나서 아, 이제 고당봉으로 갑니다.
나 초등학생 때 나의 꿈은 대통령. 나 중학생일 때에 놀기에만 바빴지. 음, 음. 고등학생이 되어보니 점점 더 고민이 많아져. 나의 진로는 어디?
아, 지금 고당봉 철계단 밑에 왔습니다. 구 점 칠 킬로미터 걸어서 네 시간이 걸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고당봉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달팽이, 달팽이 철계단. 와, 와, 줄 서는 거잖아. 와, 공중에는 드론이 나르고 고당봉 휴일 인산인해입니다. 와, 저 정상석에 서서 사진 좀 찍으려면 오늘 날쌔겠다.
여기 다 줄이에요?
저 뒤로 가야 되겠네. <laughs> 참, 난리도 아니다.
이야, 고당봉에서 김해 평야를 내려다봅니다. 이쪽은 물금, 양산, 저 뒤에 배경산은 오봉산, 그 너머 낙동강이 쭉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영만, 저 보이는 외동저수지, 아, 동쪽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어, 고당봉 정상석 뒷면에 지금 서서 보고 있는데, 지금 인증샷 찍는다고 사람들이 줄을 한 이삼십 미터 서가 있고, 귀한 기회가 된 사람들은 한 컷이 아니라 두 개, 세 개 막 찍고 기다리는 사람들 눈총을 받아가면서 사진 찍는 중입니다. 와, 토요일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다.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코모영 신당이라. <laughs> 미륵사 내려가는 갈림길인데, 어, 미륵사까지는 오백 미터 밑에 있고, 고당봉에서 지금 오백 미터 내려왔습니다. 어, 여기서 오늘 목표 율리역까지 육 점 사 킬로미터, 예, 육 점 사 킬로미터는 계속 하산이니까 능선을 타고 지금 계속해서 이제 가기 때문에, 어, 길은 이어지게 됩니다.
<laughs> 미륵암에 올라왔습니다. 저 밑에 학생 수련 야영장 있고, 오늘 저쪽에 고담봉 엄마들이, 젊은 엄마들이 아들들 데리고 어, 등산도 많이 오고 이랬는데, 에, 그래 지나가면서 생각나는 게 그 애지중지 그렇게 거두는 그 아들이 자기 남편이라. <laughs> 그 남편을 미워하면 안 돼. 그 남편도 그 엄마한테서 그렇게 컸으니까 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면 남편이 힘들어지고, 또 남편 입장에서도 잘 키운 내 딸, 시집 보낸 내 딸인데 함부로 하면 되겠나? <laughs> 여기는 미륵봉 바위 위에 지금 와 있습니다. 주변에 젊은 친구들 부부 동반해가지고도 많이 와가 있고, 아, 날씨는 지금 오늘이 십일월 이십삼일인데 엄청 바람을 맞으면 춥습니다. 예, 날이 이제 완전 겨울로 접어들었는데 아직까지 가을 끝자락이 산에 드문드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Oh, 음, 그냥 쳐다보는 거야. 어디 묻었냐고 묻지 말아줘. 바라보려 바라본 거야. 그런 너도 날 보고 있잖아. 내 시선의 끝
아, 드디어 이제, 어, 고당봉에서 지금 이 킬로미터 들어왔습니다. 어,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진홍사 아, 이 점 오 킬로미터. 아, 이 진홍사 보면은 금곡역 앞에 금곡 마을 뒤에 있는 절입니다. 그러니까 금곡으로 내려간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 율리 오 점 일 킬로미터를 가야 됩니다. 아, 아직까지도 많이 가야 되네. 예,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길이 낙엽이 쌓여가지고 참나무 이파리가 쌓여가지고 약간 내리막길은 좀 미끄러운 상태인데 스틱을 잘 활용하면서 조심스럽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시선의 끝에 걸리는 기분 좋은 웃음. 그래 오늘따라 왠지 많은 느낌, 오늘따라 왠지 많은 상상이, 오늘따라 왠지 많은
아, 고당봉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 내려왔습니다. 율리역까지는 사 점 사 킬로미터 지금 더 가야 되고, 아, 여기가 학생교육원, 부산광역시 학생교육원으로 내려가는, 에, 포인트인데, 여기 제이 금샘이 있습니다. 이 지금 거대한 바위가 이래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사람들이 올라가 본 그런 그 이렇게 바위가 따를 정도로 지금 많이들 올려 당겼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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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럽네. <laughs> 이렇게 올라보면 이게, 에, 이걸 사람들은 제이 금샘이라고 합니다. 저 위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금샘하고 모양이 거의 비슷합니다. 바위 위에 이렇게, 어, 홈이 파져 가지고 빗물이 이렇게 모여 있는 곳인데, 여기가 제이 금샘입니다. 어, 보면 여 아래 저기 학생 야영 훈련장 내려오는 쪽이고, 저쪽에 그 봉우리 하나 보이는 게, 에, 저게 의상봉, 의상봉이고, 금정산 지금 동문에서 북문으로는 능선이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지금 울창한 지금 소나무 숲 속에 이 바위가 있고, 여기가 제이 금샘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예, 한번 보여드리고 갑니다. 제이 금샘이라. 아, 율리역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인데 아직 한참을 가야 되네요. 사 점 사 킬로미터를 향해서. 이 바위는 뭐 평범한 바위인데, 소나무가 바위 틈새에서 지금 자라면서 소나무가 깨져 가지고 있고, 전형적인 자연천이 모습을 보여주는 곳인데, 거기에 바위 상단에 있는 물구덩이를 제이 금샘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와, 와, 무슨 바위가 이렇게 많지. 어, 성도 있고. 이거는 무슨 시설인지 모르겠네. 고당봉을 지금 삼 점 육 킬로미터 왔고 율리역까지는 삼 점 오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음, 이게 무슨 성, 산성과 관련된 시설 같은데, 아, 좀 특이하네요.
모든 사람들이 내게 말해, 너는 할 수 있다고. 좀만 더 힘을 내보자. 웃음꽃이 피는 날이 올 거야. 높은 장벽을 넘어서 보자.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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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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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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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오늘 양산, 어, 동령 석산마을에서, 어, 금륜사, 어, 고당봉을 올랐다가 율리역까지 지금 가는 중입니다. 총, 어, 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고 지금 일곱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어, 율리역에서 지하철 이 호선 율리역에서 고당봉 올라가는 그 등산로 소개를 여러 번 봤는데 그 전 코스를 오늘 한번 그 체험해 보기 위해서, 어, 오늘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길은 대체로, 어, 능선을 따라 내려오면서 좀 평평한 그런 상태인데 마지막 부분에 와서는 암석들이 굉장히 거칠게 이렇게 펼쳐져 있고 그 사이사이로 이렇게 등산로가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어, 일반인들은 그 이 정도 같으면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고당봉에서 오늘 팔십오 세 되시는 등산 오신 분을 한번 만났는데 연세를 물어보니까 팔십오 세라고 그러는데 여전히 팔십오 세에도 등산을 하고 있는 분을 봤습니다. 내하고는 띠동갑인데 나도 그 나이 될 때까지 그분처럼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오면서 어 좀 어설프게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오면서 목적지를 율리역으로 잡고 이렇게 왔는데 무난히 왔습니다. 오늘 식량은 고구마 두 쪽, 계란 두 개, 그리고 비스켓 한 봉지 이렇게 가져왔는데 어, 그것도 안 가지고 그냥 오려고 했는데 그래도 아내가 챙겨가라고 그렇게 당부를 해서 가져왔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긴 산행하면서 안 먹고 왔다면은 아마도 오다가 중간에 쓰러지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땀을 계속 흘리면서 왔기 때문에 수분 공급도 어, 좀 필요한 그런 상태였고, 하여튼 시장기를 느끼면 약소하지만 가져온 간식으로 이렇게 해결했던 등산이었기 때문에 어, 식량에 대한 그런 중요한 점, 함부로 장거리 등산하면서는 충분히 식량을 확보해 가지고 가는 게 좋겠다, 어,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너는 할 수 있다고. 좀만 더 힘을 내보자. 웃음꽃이 피는 날이 올 거야. 높은 장벽을 넘어서 보자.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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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give up the fight.
아, 이제 마지막 나무 계단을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밑에 도로에 차 소리도 나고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된 것 같습니다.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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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